프로스트에서 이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방태수 선수의 진영입니다.
Jin Air Green Wings True.
강단이 있습니다. 들어가서 좀 끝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에 들어가서 마무리까지 짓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방태수 선수. 이에 맞서는 파란색 저그 황강호 선수.
엘지아이엠 강호.
따라가 보려고 애를 썼습니다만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한 경기 내준 황강호 선수예요.
그렇죠.
네. 어, 황강호 선수의 경기 색채는 방금 경기랑 비슷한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피해봤다. 불가사의한 피지컬로 따라간다. 아쉽게 진다. 이 패턴이 되게 많습니다, 황강호 선수가. 그러니까 황강호 선수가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첫 빌드, 첫 단추, 첫 심리전. 이거를 좀 더 보강을 해야 돼요. 테란전 할 때도 항상 화염체 막 그렇게 그리고 막 지뢰드랍에 얻어맞고 야 근데도 잘 따라갔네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근데 방금 전에도 잘 따라갔지만 패배. 이 좀 전형적인 패배 양상을 좀 벗어날 필요가 있어요, 황강호는.
네, 그렇죠.
네. 결과가 사실은 이제 마지막에 남는 건 결과이기 때문에 과정에서의 약간의 실수는 있을 수 있어요.
그죠? 네.
근데 결과에서의 실수, 이거는 이제 결과적으로 어, 많은 분들이 용서하지 못하는 이제
음.
네, 그렇죠.
상황이죠. 이게 너무 결과지, 어, 지상주의 같은 느낌이라서 좀 그렇긴 합니다만 현재 세태가
네.
예.
예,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결과가 중요하지. 이겨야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네.
어떻게 했던.
<laughs> 결과 지상주의자들이 결과적으로 더 잘 삽니다.
예.
네.
그렇죠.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게.
예.
<laughs> 그, 그, 조, 그것조차 결과적인 사고 방식이기 때문에 과정주의자들 입장에서는 무시할 수는 있겠군요.
그래서 진짜, 예. 예.
네.
어, 여기서 좀 쫓아가는 능력이 있다, 잘한다 이야기 들어도 막상 여기 성적을 내지 못하면 탈락이거든요.
네. 그럼요.
그럼요.
예.
딱 지난번 방태수 선수가 그랬잖아요.
그렇죠.
임팩트는 있었으나 결과가 안 따라줬잖아요.
잘하고도. 예. 황강호한테 져서.
예, 아, 그때 이제 그 정명훈 선수, 예, 예, 박명로 끝에 이제 떨어져가지고 아쉬웠었는데, 예, 이번에 방태수 선수는 일단 출발은 좋습니다.
예, 아, 예. 음. 네. 자, 프리미어 리그였던 이천십삼 WCS KR 시즌 일 코드S 당시 자, 십일 땅굴 보여줬죠.
네. 네, 십일 땅골. 네, 진짜 네.
어, 어, 어 그때도 황강호 선수였군요.
예.
예.
저그날 목 쉬었었죠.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랬었는데, 네, <laughs> 결과적으로 이제 황강호 선수가 딱 잡아내면서 예, 패배를 했고, 황태수 선수는 탈락을 했었어요.
저것 때문에. 예. 그 다음 경기에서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기회를 잡았습니다만 최종전에
음.
네.
떨어졌어요. 예.
굉장히 친한 친구로 알려진 두 선수. 아, 이거 시즌 거듭하게 이렇게 자주 만나고 이렇게 막 중요한 자리에서 계속 서 이것도 막 높은 자리 막 이런 데 서로 올라가자 이것도 아니고 삼십이 강에서 떨어뜨려버리고 그러면 사이 좀 서먹해지겠네요.
음. 네.
예.
그렇죠.
<laughs>
한 명이 빨리 올라가야죠, 그러니까.
<laughs> 네.
예. 자, 여기서 지금 만났습니다.
너 승자전 올라가면 내려오면 혼난다.
예.
네.
딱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또 여기서 져가지고 최종전 만나면은 누가 하나
<laughs> 네. <laughs>
네.
떨어지니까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 자, 오늘 경기 방태수 선수가 초반 분위기 좀 잡았고요.
네. 어.
서로를 잘 알다 보니까 방태수 선수도 자신감이 넘쳐요.
네.
그럼요.
예, 황강호 선수 상대로.
대군주 따라가는 거 보세요. 황강호 선수 너 어디 가기만 해봐.
예, 그냥 가서 아, 오늘 아, 보이기만 한번 해봐.
너 그냥 너 너 좀 이따 좀 이따 내 여왕으로 때릴 거야.
그냥 여기서 걸려봐 그냥.
지금 그 그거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예, 겁주고 있는 거예요. 저렇게 뒤에.
예. 나 여왕 온다.
예, 그렇죠.
예.
차 운전하는데 뒤에 저렇게 붙으면 싸우자는 얘기예요.
아, 그럼 내려야죠. 예, 차 세우고 내려야죠.
<laughs> 아니 그렇죠.
예. 예, 왜 그러시냐고.
예, 그럼 이유가 뭐냐고.
예. 쳐보라고 한번. 네, 한번 쳐보라고 한번. 예, 차 좀 바꾸게.
예. 쳐보라고!
예, 예, 오늘 가요.
쳐보라고 대군주가 가만히 있으니까,
예.
예,
예, 옆에 있던 황강호 선수 대군주가, 아,
그렇죠.
네.
진짜, 그러면서 길 피했어요, 그냥.
예, 지금 안전거리 미확보였어요.
차선 변경.
아까 전에는요.
네. 차선 변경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바꿔서 가야 되면 무섭거든요.
네.
쫓아오면요, 뒤에서.
그럼요. 예.
네.
예, 그런 두려움이 좀 있습니다.
다들 이제, 어, 예, 운전 예절 잘 지켜서, <laughs> 예, 예, 운전 잘하시기
네.
예, 예,
바라겠고요.
그럼요. 예.
그렇죠. 자꾸 뒤, 자꾸 뒤에 붙는 분들이 계세요.
예, 싸우고 그러면 안 돼요. 예.
네.
예, 예, 그렇죠.
바짝 붙거나 혹은 앞에서 안 가시는 분들 또 계시고 특히 이제 전화하시면서 잘 안 가시더라고요.
예, 음, 절대 안 됩니다.
전화하다 보니 이제 신경이 분산되다 보니까
이거 전화하고 그러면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몇 킬로로 달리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막
예. 그리고 밤에 선글라스 끼신 분들도 계세요. 네.
그런 분도 계시죠.
낮에 쓰던 거 계속 쓰다가.
네.
예.
그, 한 손으로 전화기를 들고 통화하고 있는 것이 일단 불법이죠. 예, 전화기 그
예.
불법이죠.
핸즈프리를 하지 않는, 않, 않으면 이제 통화를 하면 안 되는데 원래.
음.
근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예, 그 전화기로 통화를 하고 있으면은 일 온스의 알코올을 섭취한 것과 거의 똑같은 반응 속도로 반응 속도가 엄청나게 늦어진다고 합니다.
음. 그렇죠. 네.
늦어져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곧 있으면 이제 명절이라서, 예, 장거리 운전도 하시고 그래야 될 텐데, 예, 안전운전 하시, 안전운전 하시고 또 막 그, 예, 한 잔씩 이렇게 막 모이면 하잖아요.
아, 절대 안 됩니다. 예.
하죠.
음주운전 절대 하지 마시고.
아, 그렇죠.
예.
제일 무서운 운전이
예.
예.
이 음주운전.
음주운전, 졸음운전, 이 두 가지 진짜 무서워요.
그럼요. 네, 이 번이, 이 번이 졸음운전, 삼 번이 이제 화장실이 너무 급한 상황에서 하는 운전.
예. 예. <laughs> 예.
이거 진짜 답 없습니다.
그 게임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경, 예.
진짜 노답이에요, 그거.
경리도 전화하면서 게임 못해요.
예. 예.
예.
고속도로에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다. 이거 보는 순간, 네, 진짜 이십오 킬로미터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음. 아우, 진짜 죽고 싶죠.
진짜 아무 생각도 안 나요.
네. 갓길에 세울까? <laughs> 이런 생각.
네, 그런 생각 여러 번 합니다.
아, 세우고.
아무도 안 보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 여러 번 합니다만.
그래.
보면 어떡하지? <laughs> 이런 생각.
네.
예. 자, 들어가, 이번 정리하면.
어, 요. 이번 경기에서는 황강호 선수가 먼저 칼을 뽑아들 느낌이 살짝 드네요.
어, 맹독?
예.
예, 저글링 많이 찍고 있고 바퀴속으로 올라가고 있고 슬쩍 둘러보고 상대방이 좀 수비적인 포지션에서 싸-, 오, 요거는 뭐 죽어도 손해본 느낌 아니고 상대방이 좀 수비적인 포지션에서 싸운다는 느낌 들면은 굉장히 전진된 자리에 엄청나게 많은 수의 맹독충을 변신할 생각이 있어 보입니다.
어.
네.
굉장히 전진까지는 아니네요. <laughs> 가다가 중간에 이게.
네. 뭐 엄청나게 많긴 합니다.
예.
예, 좀 많아요.
예.
맹독충을 추가 생산 좀 하고 있고요.
예.
네, 황강호.
가파도 좀 열여섯 개, 둥지탑이 지금 올라가기 시작, 아, 올라가고 있거든요.
오. 어. 경기는 굉장히 간단해졌네요.
예.
이게 맞고 나서 바퀴도 아니고 맞고 나서 뮤탈리스크이기 때문에 막으면 방태수 선수가 질 수가 없습니다.
네. 자, 그럼 뭐 시야 확보가 안 된 상황인데, 여기서 그냥 방어타워 먼저 올리고 있어요.
네,
네.
자, 들어가서 좀 확인하고.
오!
오, 삼 개.
자, 맹독 하나 간첩, 간첩 저기 하나 몰래
자, 여기서 하나.
네.
저 하나 같이 빠!
껴있어요.
아우!
네, 아, 그러나 죽이지 못하고!
야!
여기 좀 빼놓고.
자, 일단 의도를 눈치채는 타이밍이 나쁘진 않았고 가시촉수 세 개 띄엄띄엄 지는 것도 나쁘진 않았고, 하지만 그래도 맹독은 남았고, 하나, 어, 용왕이 가운데서 가로막고 있고요.
예. 자원이 올라가고요. 예. 자, 여기서.
자, 일단 맹독은 다 죽였어요. 추가 맹독 생산하고 있는 황강호.
자, 위로 들어가서 이제 맹독충 변태까지 하고 있거든요.
계속 달려야죠.
아직도 네, 아직도 일꾼 피해가 많이 없기 때문에
황강호 계속 달려야 돼요.
네.
버티기만 하면 되는 방태수 선수인데, 자,
오,
어, 맹독충!
마지막 마지막 한 번의 웨이브, 마지막 한 번의 웨이브.
맹독충! 일꾼 일꾼, 아이고! 야!
자,
와! 자, 시원하게 들이받고 있어요.
오!
화끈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야, 황강호!
와, 진짜 일부러 연출하고 같이
아하하,
와,
죽었어요.
아,
진짜 이거 일꾼 꽤 많이 잡았습니다. 서른한 개 잡았어요.
예, 기관차 사고 났습니다.
네.
네.
대형 충돌이 대형 충돌.
야, 그렇죠.
선로 이탈이죠, 이거는. 예.
예, 거의 다 끊어버렸어요. 야, 선로를 끊어버리고 가지 못하게 좀 만들었습니다.
네, 소소하게 뜨는 뮤탈리스크로는 이제 일꾼 테러를 저지할 수가
네,
예.
없어요.
일꾼이 더 많이 잡히죠. 지금 맹독충 나와 있어가지고요.
이거 둥지탑 깨겠는데요, 맹독충으로 지제.
그렇죠. 지지.
제재 경기 끝났습니다. 확실하게 갚아주는 데 성공한 황강호 선수 경기 시원하게 이끌어가네요. 그냥 다른 거 생각 안 했습니다. 맹독충 다수로 밀어버렸어요. 예, 불도저처럼 그냥 밀어버렸습니다. 이, 예, 다 태워버렸어요, 그냥.
네, 진짜. 예, 이, 일꾼이 그렇게 죽는 건 정말 화염차, 지옥불 화염차 이후로 처음 본 것 같은데, 일벌레가 바깥으로 빠지다가 한 열 개가 잡혔고, 빠졌다 들어오면서 거기 맹독충의 변태가 끝나면서 거기서 한 스무 개가 또 잡혔어요.
예, 와, 음, 네, 그렇죠.
네, 뭐, 뭐, 이거 뭐, 못 이기죠, 그렇게 되면.
야, 이 두 선수의 대결은 모든 걸 지금 걸어야지 좀 이길 수가 있네요. 자, 이번 경기 뭐 이것저것 생각 안 하고 우선은 저글링 가서 맹독충을 밀어붙이는 황강호 선수가 잡아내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건 막았으면 뮤탈이 좀 활약할 수가 있었는데 그 화력을 막아내긴 역부족이었죠.
네. 방태수 선수도 눈치채고 맹독충 만들고 가시촉수 짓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대비하는 게 눈치채는 타이밍이 아주 늦은 건 아니었어요. 비교적 빠른 타이밍에 눈치채고 수비 타워를 세워주고 했는데, 근데 가시촉수의 빌드 타이밍이 정말 야속하게 길게 느껴졌었겠네요, 방금은.
예, 그렇죠. 아, 그 완, 지어 완성되기 직전에 들어오는 그 날카로운 타이밍 황강호 선수가 승리 따냈습니다.
네. 네, 어, 방금 이제 그 정말 외국 중이었으면은 그 일벌레들이 확 산으로 녹아버리는 그 장면이 정말 이제 일품이었을 것 같은데, 그런 아쉬움은 좀 남습니다만, 어쨌든 황강호 선수 맹독충으로 제대로 아주 싹 죽였어요.
네, 그래서 돌개바람을 선택한 방태수 선수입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대결을 시작합니다.
Running, running, I'm running so scared. Now I'm running from the things you said. Is it real or is it in my mind? Wake me up before I close my